저런 윙바디 추레라라고 하나요? 뒤에 달고 다니니까 추레란가요, 저것도? 아, 저런 건 되게 운전하기가 <laughs> 힘들 것 같은데, 아, 근데 힘이 있나요, 저게? 저 앞에 차량으로 뒤에까지 다 끌고 다니는 것 같은데 힘이 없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laughs> 가벼운 물건만 싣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저거는, 저런 거는 후진 같은 거는 <laughs> 어떻게 하나. <laughs> 저도 추레라 면허가 있긴 한데, 이제 다 잊어버렸거든요. 면허 딸 때 어떻게 땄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특아비입니다.
잠시 후 직진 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9일 목요일입니다.
500m 전방에서
여기는 경남 양산 물금 IC 입구입니다.
입니다.
오늘 오전에 아침 일찍 하차를 하고 어디로 갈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여기 물금 IC에서 전남 함평군 월야면 광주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거기로 가는
잠시 후
짐이 하나 있어가지고 냉큼 잡았습니다.
3,600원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설 전 마지막 설 명절 전에 마지막으로 일할 수 있는 날일 것 같습니다. 보통 내일이 금요일인데 모레가 설 연휴죠. 아시다시피 내일은 어디 가나 차가 지옥이고 공장들이 많이 쉬기 때문에
장시간 운행 중입니다.
특별하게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마지막으로 내일은 그냥 쉴 계획이거든요. 계획상으로는. 근데 마음대로 될련지 <laughs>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물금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단지는 제가 예전에 초창기에는 여기 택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롯데택배나 아니면 저기 냉장고 반대편으로 가면 한진 택배 있고, 하이마트 물류센터인가요? 아무튼 냉장고, 전자제품 물류센터가 있어가지고 거기 자주 갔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경남 쪽으로 안 오다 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좌회전입니다.
오랜만에 또 물금 <laughs> 물류단지 왔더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헷갈리네요. 여기 앞인 것 같은데 일단 상차부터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자동차 부품 회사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뭐 수입품? 수입술도 있고 뭐 종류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상차하는 거는 저렇게 수입품인가요? 자동차 부품인데 이렇게 저쪽 출애라라고 하나요? 저 차가 빠져야 되거든요. 저 차 빠지면 저희 다 대랍니다. 아, 자동차 부품인데 22팔레트. 아, 실리긴 실리네요. 저쪽이 길고 이게 짧게 실어서 총 22팔레트 겨우 실었습니다. 아. 처음에는 22개가 다 상체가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조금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저렇게 <laughs> 잘 방향을 맞춰서 상차하다 보니까 전부 상차가 되네요.
시작합니다.
무게는 그렇게 무겁진 않거든요. 무게는 무겁진 않은데 팔레트 개수만 많습니다. 이 콜이 원래는 내일 아침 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오전에 출발해서 가면 저녁 시간 전에 도착을 할 것 같아서 미리 이제 하차지 담당자한테 내일 하차 시간 문의하면서 혹시 오늘도 하차 가능한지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4시 전에 들어오면 하차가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저는 한 3시 정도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밟고 가면. 그래서 오늘 하차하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좀 빡시게 빡시게 달렸던 한 주인 것 같아요. 제가 일요일날 저녁에 택배 잡고 나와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위로 갔다 내려왔다 계속 하는 바람에 집에서 어제 하루 잤네요. 제대로. 명절 끝나고도 아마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좀 힘들지만 매출을 좀 올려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번 주 내내 안 쉬고 좀 쪽잠 자면서 움직였는데, 추석처럼 택배 물량이 좀 많았으면 단가도 엄청 좋죠. 그러면 좀 쉬엄쉬엄 하면서 택배 타면 좀 무리 없이 <laughs> 매출을 맞출 수 있긴 한데, 이번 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택배도 단가가 추석만큼 올라오지 않았죠. 그래서 또 열심히 몸으로 뛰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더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끝납니다.
명절 끝나고도 좀 여유 있게 일을 하려면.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정말 빡세게 돌았던 것 같아요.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예, 하차지 광주 빛그린 산단, 이게 광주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전남 함평하고 광주하고 경계선에 있어서 여기를 함평 월야라고도 볼 수 있죠. 동문 쪽에서 전화를 하라고 그랬거든요. 한번 하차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하차 잘 하고 나왔습니다. 하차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어요. 제가 제품 관련 서류를 못 받았는데 이쪽에서는 또 검수를 해야 돼서 여기저기 연락을 해가지고 검수를 좀 하는 동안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내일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 주에 정말 알차게 뺑뺑이를 돌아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평소에 제가 한 일주일 주 5일 근무로 계산해서 일주일 한 거보다 조금 더 한 120%, 130% 정도 일을 더 했던 것 같은데, 또 이번 명절 연휴를 그래도 마음 편하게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명절 가족들과 잘 쉬고 오시고요. 또 다음 주부터는 <laughs> 명절 끝나고부터는 아예 또 가뭄이죠, 가뭄. 콜 가뭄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명절 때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가족들과 또 지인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